골프공 낙서 지우기, 로스트볼 낙서 지우기.
개발한 레시피가 300가지 정도입니다. 모든 레시피를 판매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골프공에 이렇게 표시나 낙서를 한 것들이 많아서 그림이나 낙서를 지우는 케미칼을 개발했습니다. 펜의 종류가 많아서 어떤 것은 케미칼에 넣자마자 지워지는 것이 있고 또 어느 펜은 한두 시간에 지워지는 것, 그리고 가장 안 지워지는 것은 3일 이상 침전을 해야 지워집니다. 공의 표면에 이상이 있나 보름 동안 침전을 한 것입니다. 공의 종류도 많고 펜의 종류도 많아서 약 35개 정도를 한 번에 케미칼에 침전을 해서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약품을 넣자마자 지워지는 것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빨리 지워지는 것도 있습니다. 공의 종류도 10개가 넘고 펜의 종류도 10개가 넘습니다. 따라서 10개씩만 계산하더라도 경우의 수가 100가지가 넘는 것입니다. 저희가 케미칼 쪽으로 개발한 것이 300개가 넘는데 이렇게 어려운 것은 처음입니다. 빠르면 2, 3일 만에 개발을 하는데 이것은 1년이 넘게 걸려서 겨우 개발을 한 것입니다.
침전한 지 하루가 된 것입니다. 공의 표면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하루 동안 침전을 한 것인데 안 지워지는 펜들이 있어서 찍은 것입니다. 이런 펜들은 2, 3일 동안 침전을 해야 겨우 지워집니다. 이틀 동안 담궈 놓은 것인데 낙서가 많이 지워진 것이 확인됩니다. 그래도 안 지워진 것을 확인해 봅니다. 4일 조금 넘게 침전한 것으로 모두 지워졌습니다. 회사 로고나 표면에 이상이 없어야 하는데 간혹 이상이 있는 것도 발생합니다.